고피자 한번 드셔보셨나요?
오늘 고피자 촬영하나요?
네, 오늘 고피자 촬영합니다.
당장 가. 혹시 오늘 먹어보는 체험도 있나요, 혹시?
먹어보는 체험까지 정아 씨를 위해서 넣었습니다.
아! 제일 마음에 든다. 오늘 제일 마음에 든다. 오늘 촬영 제일 마음에 들어. 먹으러 가죠, 그러면. 먹는 것밖에 없는 거잖아. 아니야?
인터뷰도 있습니다.
인터뷰도 있고. 끝! 오늘 피자도 만드나요?
네, 피자도 만듭니다.
저는 피자를 먹어보기만 했지 만들어 본 적은 없어요.
오늘 로봇이 도와줍니다.
에? 아, 그러면 제가 만들면서 로봇이 도와준다? 아, 오케이. 그러면 고피자 함께 가보시도록 하시죠. 가보죠. Go! Let's go! 네, 오늘 고피자를 설명해 주실 직원분 한 분을 모셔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저는 고피자 운영팀에서 일을 하고 있는 서채영 대리라고 합니다.
아, 서채영 대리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고피자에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을까요?
지금 이 년 칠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이 년 칠 개월.
네.
어, 고피자에서 잘 해주시죠?
네.
아, 어, 잠깐만. 몇 초, 한 삼 초, 삼 초 뜸들이셨는데. <laughs> 대리님께서 간단하게 고피자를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희 고피자 같은 경우는 일단 이천십육 년도 트럭 한 대로 야시장에서 시작해가지고 해외 매장까지 다 합치면 한 백삼십여 개 매장 운영하고 있는 아주 잘 나가고 있는 핫한 프랜차이즈 브랜드라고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잘 외우셨네. 혹시 제일 좋아하시는 피자가 무엇일까요?
이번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콘소메 치킨 피자 되게 좋아하거든요.
홍보까지 하시려고.
자, 그러면 주문하기 한번 눌러서 매장에서 드시고 가실 거잖아요.
아, 네.
일단 뭐 세트 구성들 나와 있고 피자부터, 네.
야, 진짜 싸다. 어, 피자 말고도 이제 파스타도 있고 샐러드도 있네요.
네, 샐러드도 있어요.
어, 떡볶, 어머, 떡볶이도 있어. 오, 고피자에서 뭐 이제 할인이나 뭐 이제 들어가는 게 있나요? 서비스. 네.
그 매장마다 시간대별로 파워타임 할인이라고 그 시간에 방문하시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피자라든지 음료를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그 시간이 언제죠?
열두 시부터 다섯 시요.
아, 열두 시부터 다섯 시.
네.
어, 그때 사람이 많이 오시면 되겠네요.
피크타임에 많이 오시면 뭐 저희 직원들은 힘들겠지만 <laughs> 숫자가 증명해주고 있으니까.
아, 직원들이 힘들어도 매출을 증명해주면 이제 성과금이나 이런 게 있나요?
성과금은 없어요.
대표님.
손님. <laughs>
오늘 저희가 만들어 볼 피자는 혹시 어떤 걸까요?
감자 좋아하세요?
Big potato, I love it!
아, 네. 요거 진짜 많이 팔리거든요. 그래서 베이컨 포테이토 하나 만들고 고구마 피자.
아,
진짜 고구마 큐브라고 해서 진짜 고구마 조각들 있잖아요.
아.
완전 찐 고구마예요.
네, 그러면 저희 이제 고피자에 있는 로봇과 함께 피자를 만들어 가보도록 해볼까요?
가보시죠.
가보시죠.
네.
저는 포테이토를 좋아하니까 포테이토 들어간 피자 만들어 볼래요.
자, 아, 그러면은 네, 그럼 저희 손은 다 씻었지만 그래도 위생장갑 한번 끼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를 먼저 끼나? 아,
네.
오, 아, 준비됐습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네.
아, 오,
자, 요거가 이제 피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도우인데요.
원래 이렇게 만들어서 나오나요?
네, 반죽을 직접 막 이렇게 피거나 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오, 어, 이거 그럼 이거 직원분들 꿀 아닌가요?
개꿀. <laughs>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아, 네네네.
한번 엠씨님이 딱 해보시는 거예요. 요 정도 있죠? 국자가 딱 찰 정도 살살 그냥 펴발라 주시기만 하면 돼요. 요렇게 한번 해보실까요?
이렇게 넣고 비벼.
오, 네.
어, shake it, shake it.
자, 그 다음에 밑에 치즈를 좀 깔아줄 건데 넓게 그냥 펼쳐주시면 돼요.
오, 오케이.
어, 네, 정말 잘하셨습니다.
Good.
그 다음에 분쇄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네.
저희가 이거 재료 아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딱 촬영용으로.
음. 너무 적은 거 아닌가요?
<laughs> 네, 아니에요. 요 정도 딱입니다. 요 정도 딱이에요.
아, 너무 적은데?
아, 그럼 조금 더 넣어드릴까요?
<laughs>
<laughs> 원가율 상승.
아.
<laughs> 자, 요 정도. 자, 그 다음에 이거 저희 포테이토 피자 만들기로 했잖아요.
Yes, potato.
여기에서 감자같이 생긴 애 한번 찾아보세요.
This, this, this.
맞습니다.
Yes.
저거예요. 저거 열한 개 집어주세요.
나도 한 십사 개인데?
어, 좋아요. 원가율 상승.
<laughs>
이거 근데 이렇게 방송 나가도 되나요?
어, 대, 대, 대표님은 좋아하실 거예요.
<laughs> 저 대표님한테 혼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네, 요렇게.
<laughs>
그래서 베이컨을 올려줄 건데 요 베이컨은 일곱 장을 딱 올려주시면 돼요.
네. 애국장 맞아요?
네, 이, 사, 육, 팔, 여덟 장. <laughs> 한 장 더 주세요.
원칼, 원, 원칼 상승.
한 장 더 주세요. 양파로 약간 그 식감을 살려줄게요.
Onions. 어, 나 너무 재밌어. 어떡해.
이게 끝이에요.
됐나요? 너무 간단한데?
완전 개꿀. 고분에다가 넣어주면 자르고 소스까지 다 뿌려주는 것까지 가거든요.
아, 아, 로봇이요?
네, 맞아요.
그럼 저희가 만드는 건 이게 끝인 거네요?
네, 사람이 할 일은 여기까지.
아, 인간이 할 일은 이게 끝이 났다.
모, 모든 건 이제 기계가 해줄 겁니다.
<laughs> 와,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네네.
그냥 이렇게 살짝 비벼서 넣어주기만 하면 얘가 알아서 쭉 구워주고 잘라주고 소스까지 완벽하게.
어. 오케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맞습니다.
어!
이렇게만 하면 끝이에요.
자, 이렇게 나왔으면 고피자 예쁜 접시에 이렇게 해서 고객께 제공을 해드리면 됩니다.
너무 예쁘죠? 네, 그러면 저희가 만들어본 피자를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겠어요. 아, 그러니까.
냄새가 벌써 올라오죠?
아, 짠 한번 하실까요?
아, 네.
아, 짠.
아, 반갑습니다.
음. 아이고, 우리만 먹기 좀 그러네. 아, 죄송해요. 음, 너무 맛있다. <laughs>
사람들이 피자 안에만 먹고 도우는 버리기도 하고 이러잖아요.
맞아요.
저희는 이 엣지 부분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맛있네. 쫄깃쫄깃하네. 피자를 개발 과정까지 모든 거를 다 대표님이 피자도 만드시는 거군요.
그 사업 초반에는 대표님이 레시피도 만들고 저 화덕도 아마 대표님이 기술자 찾아가서 직접 같이 의논하면서 만들고 했을 텐데, 지금은 이제 회사가 커져서 메뉴 개발하시는 부서 또 따로 있고, 이걸 교육하는 부서 따로 있고, 또 판매하는 부서 따로 있고 이렇게.
그쵸? 음. 좀 이따 저희가 대표님을 만나러 갈 거예요.
네.
혹시 대표님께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실까요?
얼마 전에 대표님이 이 세가 세상 밖으로 나왔어요.
어, 맞아, 맞아, 들었어요.
축하드립니다.
아, 다른 거.
아니, 지금 좀 민감한 시기예요. 왜냐면 곧 있으면 연봉 협상도 있는데다가 말 한마디 잘못하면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전 좀 말을 아끼려고요.
그럼 제가 잠시 이걸 내려놓고 <laughs> 고구마 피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찐 고구마 피자입니다.
음, 적당하게 다네요.
진짜 다른 향이 안 나고 고구마 향만 딱 올라오잖아요.
음, 촬영한 것 중에 먹는 건 처음이야. 너무 좋아. <laughs> 음.
음. 저희가 치즈를 비싼 걸 써요.
아, 진짜요?
네, 주변에 고피자 브랜드 매장 있으면 가서 드세요. 제가 제 권한으로 한 판 무료 드릴게요.
그러니까요. 이건 무조건 녹음해놔야 돼. <laughs> 이건 영상이 들어가야 해.
그럼요.
<laughs> 어떻게 하면 무료로 먹을 수 있는 건가요?
그냥 제 이름 딱 가서 말씀하시면 돼요.
<laughs> 안 되잖아. 그거 어떻게 알아, 직원분들이. 아, 야.
그 인간이 누구야? 막 이러는 거 아니에요?
옆에 직원분이 웃으시는데 <laughs> 기가 차시나 봐요.
음, <laughs> 제가 들어도 기가 차는데. 예.
나 말해야 되는데 계속 먹고 있네. 응. 저희가 오늘 이렇게 피자도 만들어보고, 음, 이렇게 직원분과 너무 재밌는 소통도 해보고 피자도 먹어보고 오늘도 너무 행복한 촬영이었습니다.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촬영 분위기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저희 고피자가 여, 여러 부서들이 진짜 안 보이는 곳에서 각자 할 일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아,
대표님이 정말 열심히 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꿀을 빨 수가 없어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laughs> 일월 사일 뭐 이러면서. 그래서 고피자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커졌으면 좋겠고, 그런 데 있어서 모든 임직원들이 열심히 하나로 단결돼서 파이팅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저희가 어, 혹시 모르니까 저희가 그 마지막에 하는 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제가 구독하고 좋아요 하고 같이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라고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아, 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와, 너무 잘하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아, 와우. <laughs>